마스크 시대, 커버를 소홀히 한 당신의 피부. 마스크를 벗는 순간 기미 잡티는 드글드글, 주름은 자글자글, 축축 처진 탄력으로 훅 망가진 피부 굴욕 대참사.
내 피부가 왜 이렇게 됐지?
쓱쓱 3초면 커버만 해도 동안 대변신. 이제 언제 어디서나 자신있게 마스크를 벗어던지세요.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 콜라겐 리프팅 에센스가 가득한 팩트로 쓱쓱 커버하면 깐 달걀처럼 촉촉 탱글탱글. 고무공처럼 탄력 넘치는 20대 같은 동안 리프팅 피부로 대변신. 시원하게 넓은 거울 안에 얼굴 전체가 쏙. 대형 퍼프로 3초 만에 얼굴 전체를 빠르고 쉽게 쓱쓱. 물방울 퍼프로 눈과 콧볼도 간편하게 쓱쓱. 피오리다 커버 팩트 사상 최대 용량, 최대 사이즈, 초대형 점보 팩트. 기존 팩트 약 2개 용량으로 자주 갈아 끼우는 번거로움 없이 가운데만 쏙 패일 걱정 없이 오래오래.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녀서 뭐 필요성도 잘 몰랐거든요. 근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너무 나이가 들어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피오리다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10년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화장할 때마다 스킨케어에 선크림, 파운데이션에 팩트까지 너무 귀찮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는 하나로 다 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대한민국 K-뷰티의 명가 한국 화장품. 60년 역사 한국 화장품에서 만든 또 하나의 역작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 에센스, 선크림, 파운데이션. 이것저것 복잡하게 바를 필요 없이 딱 하나로 간편합니다. 21호, 23호 복잡하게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3중 컬러, 내비게이터 포뮬러 적용. 베이지, 기미잡티 완벽 커버. 핑크, 어두운 피부톤 보정. 화이트, 자외선 차단. 피오리다 팩트는 붉은 톤, 노란 톤, 검은 톤, 어떤 피부톤에도 스며들어 최적의 피부톤을 완성하는 톤 보정 효과. 물놀이에도 땀과 피지에도 무너짐 없이 깔끔한 피부 표현. 쓱쓱 가볍게 터치해도 고밀착, 고커버, 고지속. 초간편 초스피드, 탱글탱글 촉촉 동안 리프팅 피부를 완성하세요. 번거로운 호수 선택 필요 없이 어떤 피부톤도 3초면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로 커버 즉시 10년은 어려지세요.
어머, 촉촉해라. 아니, 커버만 했는데 이렇게 탱글탱글하네.
그 비밀은 바로 팩트 속 콜라겐 에센스 71% 함유. 밀착 커버의 비밀은 바로 피부 구성 성분 레시틴. 피부 장벽 성분 세라마이드 함유. 빈틈없는 고밀도 커버. 촉촉 탱글 콜라겐이 피부 에센스 케어 효과. 로얄 젤리, 프로폴리스, 비타민C가 속부터 차올라 생기까지 가득하게.
거기에 형상기억 폴리머로 무너짐 없이 고지속 커버. 노안을 만드는 거뭇거뭇 기미 잡티 완벽 커버. 자글자글 주름, 뻥뻥 뚫린 모공도 한 번의 터치로 완벽 커버. 커버하면서 케어하자. 식약처 인증 3중 기능성. 미백 기능성 성분으로 기미 잡티 케어, 주름 기능성 성분으로 주름 케어. 자외선 차단, 식약처 고시 매우 높은 등급, SPF 50 플러스 PA4 플러스, 피부에 부담 없는 무기자차 성분으로 피부에 양산을 씌우듯 자외선까지 찰통방어. 거뭇거뭇 기미 잡티, 울긋불긋 홍조도 감쪽같이 착. 자글자글한 눈가주름도 밀착 커버. 푹 패인 팔자주름도 완벽 커버. 생기없던 피부도 반짝반짝. 놀라운 동안 리프팅 커버로 더욱더 어려 보입니다. 거기에 산뜻한 마무리로 묻어남 걱정은 NO. 마스크에도 묻어남 걱정은 NO. 핸드폰 액정에도 묻어남 걱정은 NO. 이제 산뜻하게 고밀착 고커버 고지속하세요. 마스크 시대, 커버를 소홀히 한 당신의 피부. 마스크를 벗는 순간 기미 잡티는 드글드글, 주름은 자글자글. 축축 처진 탄력으로 훅 망가진 피부 굴욕 대참사.
근데 피부가 왜 이렇게 됐지?
쓱쓱 3초면 커버만 해도 동안 대변신. 이제 언제 어디서나 자신있게 마스크를 벗어던지세요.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 콜라겐 리프팅 에센스가 가득한 팩트로 쓱쓱 커버하면 깐 달걀처럼 촉촉 탱글탱글. 피오리다 팩트는 붉은 톤, 노란 톤, 검은 톤 어떤 피부톤에도 스며들어 최적의 피부톤을 완성하는 톤 보정 효과. 거뭇거뭇 기미 잡티, 울긋불긋 홍조도 감쪽같이 착. 자글자글한 눈가주름도 밀착 커버. 푹 패인 팔자주름도 완벽 커버. 생기없던 피부도 반짝반짝. 놀라운 동안 리프팅 커버로 더욱더 어려 보입니다. 이제 산뜻하게 고밀착 고커버 고지속하세요. 블링 블링 핑크, 럭셔리 블랙. 1+1 이 시간 모두 드리는 가격 2개에 69,000원. 무이자 3개월, 한 달에 23,000원. 기존 팩트 약 4개 용량. 번거로운 호수 선택 필요 없이 어떤 피부톤도 3초. 피오리다 에센스 커버 팩트로 커버 즉시 10년은 어려지세요.